민식인 좀 괜찮니? 아니요, 여전해요. 내가 그동안 미안했다. 어, 어머니. 솔직히 민식이가 나한테 잘한 것도 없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냥 전처 자식이라니까 싫었던 거지. 그런데 또 사람이 그렇다. 아픈 사람 두고 이러는 건 어른이 할 도리가 아닌 것 같고. 너 지금 얼마 받니? 네? 저 식당에서 일하는 거요? 그래. 지금 한 달에 얼마 받고 거기서 일하냐고. 이백만 원이요. 그럼 내가 삼백 줄게. 우리 편의점에서 일해. 사, 삼백이나요? 누가 그냥 준대? 일하라고. 남도 그 정도 월급 주는데 솔직히 내가 친모는 아니라도 그동안 기른 정은 있잖니. 뭐 그래도 그간 정을 봐서 좀 더 주긴 주는 거지만 그만큼 또 네가 더 잘할 거 아니니. 안 그래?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할 거 없어. 너도 좋고 나도 좋자고 하는 거지. 누가 보면 땅을 파서 막 퍼주는 줄 알겠다. 언제부터 나올 수 있는 거니? 오래 걸리면 우리도 사람 구해야 하니까 이왕 하는 거 빨랐으면 좋겠다. 오늘 가서 그만둔다고 말하면 내일부터 편의점에서 일할 수 있어요. 그래? 잘 됐구나. 직장인들은 그만두는 것도 일이라는데 그래도 식당 허드렛 일 하는 게 나쁜 건 아니네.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더니 그래도 얘 개똥보다 네가 낫다. 네? 어머니, 아무리 그래도 개똥이라뇨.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정색할 거 없어. 개똥 같다고 하면 욕이지. 그런데 내가 뭐라고 했니? 개똥보다 낫다고 했잖아. 칭찬이야. 예, 우리 사이에 농담도 못하니? 음, 됐다. 어디 며느리 무서워서 말이나 제대로 붙이겠니? 내일 열두 시까지 나와. 늦지 말고. 다음 날. 어머니, 다음 아르바이트생이 안 오는데요? 무슨 소리야? 다음 알바가 왜 오는데? 보통 열두 시간 단위로 교대하는 거 아니에요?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이고 많으면 열두 시간으로 알고 있는데 아까부터 기다리는데 너무 안 오는 것 같아서요. 혹시 오늘 알바 못 온다고 연락이 왔어요? 내가 말 안 했어? 낮 열두 시에 나랑 교대하면 다음날 아침 여덟 시까지 하는 거야.
뭐라고요? 저 혼자 열여덟 시간을 하라고요? 어머닌요? 어머닌 아침에 오셔서 저랑 잠깐 교대하고 가시는 거예요? 다른 알바는요? 예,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주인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일하는 거지. 어머니, 저 민식 씨 병원에도 가봐야 하는데 언제 자고 언제 병원 다녀오라고요? 열두 시간도 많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여섯 시간이나 더 하라고요? 하루 열여덟 시간이면 전 잠도 자지 말라는 거예요? 예, 누가 잠자지 말래? 병원도 다녀오고 거기서 잠도 자고 그러면 되는 거지. 네가 지금 잠자면서 돈 벌 때야? 아무리 가족이라도 얘, 나는 땅을 파서 장사하니? 자선단체야? 이백 받던 애 데리고 와 삼백 주는데 어젠 고맙다더니 이젠 뭐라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화장실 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더니 얘가 딱 그거네. 잠시 뒤. 아니 어머니, 가족이라면 이렇게 혹사시키는 걸 당연하게 생각 안 하죠. 도련님이 병원에 입원하면 이렇게 하시겠어요? 병원에 한 번도 안 오시고 전 부려먹을 대로 부려먹고. 예, 내가 할 소리다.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따박따박 따지고 들겠니? 어머니, 힘드실 텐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 쉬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 아니야? 그러는 넌 내가 계모라고 색안경 끼고 따지고 드는 거 아니니? 아들이 쓰러지면 나라도 더 벌어야지. 벌어야 병원비도 되고 그럴 거 아니야. 그래서 하기 싫어? 그럼 말아. 나도 사람 구하면 돼. 이거 왜 이래? 아니에요. 우선 당분간 할게요. 거봐. 너도 생각해보면 삼백만 원 어디서 쉽게 버는 돈 아니지? 식당에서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설거지 열두 시간에서 이백만 원 버는 것보다 편의점이 훨씬 편하고 좋은 거지. 솔직히 물건 정리하는 거 말고 힘든 일 있어? 카운터에 앉아서 손님 오면 계산만 하면 되는 건데 내가 다 너 생각해서 일은 더 편하고 돈은 더 많이 받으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서운하게 생각할 거 없다. 예, 너 손님 있는데 이렇게 오래 통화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 손님 떨어져. 내일 아침에 교대해주러 갈 테니까 아침에 해 뜨기 전에 편의점 앞 좀 쓸어놔. 그래야 출근하는 사람들이 뭐라도 들어와서 사고 싶어지지. 음, 얘가 식당 주방에서 설거지만 해서 그런가 서비스 정신이 부족해. 이런 것까지 내가 하나하나 다 말해야겠니?
며칠 뒤. 뭐지? 학생인 것 같은데 교복은 아니고 체육복인가? 부모가 없나? 왜 저렇게 허름하게 입고 다니지? 뭘 사려고 안 나가고 저렇게 뜸들이고 있는지 신경 쓰이네. 어, 저 학생 방금... 학생! 학생!
네? 저, 저요?
그래, 학생. 이름이 뭐야?
박정혜요.
정혜. 이름 예쁘네. 그런데 그냥 가려고? 할 말이 있을 것 같은데?
네? 하, 할 말이라니.
아직 어린데 잘못했어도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맞겠지? 아, 그, 그런데 말 안 하면 어떡하지? 아, 모르겠다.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자. 음, 정혜야. 아줌마한테 할 말 있을 것 같은데 없니?
제, 죄송해요. 배, 배가 고파서 그랬어요.
배가 고파서 그랬다고? 밥 안 먹었어?
네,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
부모님은 너 혼자 살아?
엄마는 저 어릴 때 돌아가셨어요. 아빠랑 함께 사는데 아빠가 며칠째 집에 안 들어오셔서.
그렇다고 물건 훔치는 건 잘못된 거야. 그럴 땐 주위 어른들한테 도움을 청해봐.
제 주위에 어른이 없어요.
아줌마 있잖아. 정혜 이름도 알고. 우리 솔직하게 잘못도 이야기했고, 이만하면 아줌마가 정혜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삼각김밥 같은 거 먹지 말고 이 돈으로 식당 가서 제대로 된 밥 먹어. 그리고 언제든 도움 필요하면 오고, 알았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잠시 뒤. 어? 어머니, 이 시간엔 어쩐 일이세요? 방금 그 도둑년 어디 갔어? 왜 그냥 보냈어? 경찰은 오기로 한 거야? 네? 도둑이라뇨? 설마 어머니 씨씨티비로 보고 계셨어요? 뭘 그렇게 놀라? 그럼 너한테 가게 맡겨놓고 난 편하게 쉴 줄 알았니? 내가 널 뭘 믿고. 지금도 봐. 그 조그만 년이 뭘 주머니에 넣던데. 뭐였어? 냉장 쪽이면 먹을 건가?
어린애가 배가 고팠대요. 집에 아무도 없어서 하루 종일 굶어서 삼각김밥을 하나 가져가려 했더라고요. 세상에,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더니 조그만 년이 벌써 삼각김밥을 훔치면 도대체 커서 얼마나 큰 도둑년이 되려고 그런데? 어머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한창 성장할 애가 배가 고파서 그랬다는데. 그건 그렇고, 근데 그 애한테 뭐 쥐어주던데 그건 뭐냐? 도둑년 잡아 족치는 것도 아니고 좋게 보내주면서 손에 고이 뭐 쥐어주던데 그건 뭐였니? 돈 좀 쥐어줬어요. 아빠랑 둘이 사는데 무슨 일인지 아빠가 며칠째 안 들어온대요. 며칠 계속 굶을 것 같아서 밥이나 제대로 챙겨 먹으라고. 아, 어, 어머니! 썩을 년! 니 년이 나쁜 년이네. 니 년 도둑년이랑 한패네, 한패야. 내 물건 훔쳐가는 년 그냥 보내는 것도 모자라 돈까지 쥐어줘? 음, 음, 음. 뭐, 뭐하니? 손님 기다리시잖니. 계산해라. 난 이만 가, 가보마. 잠시 뒤. 어이없어서 눈물도 안 나오네. 내가 잘못한 건가? 호되게 혼났어야 했을까? 난, 난 기회를 주고 싶었는데. 차라리 재미로 훔친 거라면 혼내기 쉬웠겠지. 그런데 배가 고파서 훔쳤다는데 어떻게, 어떻게 뭐라고 해. 그래, 그건 어른이 할 수 있는 올바른 행동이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건 없어. 진짜 힘들다. 몸도 힘든데 어머님이 저럴 때마다 진짜 정신이 너무 힘들어. 그래도 남편이 정신을 차려야 뭘 어떻게 하지. 내가 부모가 있는 것도 아니고 비빌 언덕은 여기밖에 없는데. 삼 개월 뒤. 오셨어요? 어, 오랜만에 오셨네요. 정혜 잘 지내요? 정혜 아빠랑 떠난 지 며칠 됐는데 모르셨구나? 정혜 떠났어요? 어, 그렇지 않아도 매일 집에 혼자 있는 것 같아서 나도 신경 쓰였거든. 그때 왜 새댁이 말해서 내가 오가며 챙겼잖아. 네, 그래서 참 감사했는데. 감사할 게 뭐 있어. 서로 돕고 사는 거지. 그런데 며칠 전 아빠가 와서 데려갔어. 그래도 다행이에요. 계속 혼자 지낼까 봐 걱정했는데.
나도 그게 신경 쓰였는데 그래도 알게 모르게 아빠가 오가긴 했었나 봐. 아침에 떠나는데 정혜가 자기 이제 아빠 따라간다고 인사 꾸벅하고 가더라고. 전 그것도 모르고 요즘 안 보이길래 걱정했어요. 혹시 무슨 일 있는 건 아닐까 하고. 그랬구나. 난 나한테 인사하길래 편의점 세댁한테도 인사하고 갔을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으면 내가 와서 소식이나 전해줄 걸 그랬네. 아니에요. 아빠 따라갔다는 소식 들었으니 됐어요. 미리 알았더라면 정혜가 분명 인사하고 갔을 텐데 그날 아침에 급하게 따라 나서느라고 인사할 겨를도 없었나 봐. 너무 마음 쓰지 마. 네. 혼자 지내는 것보다 아빠 따라가는 게 훨씬 잘 된 일이죠. 다행이에요. 일 년 뒤. 어서 오세요. 어, 정혜야.
아줌마, 안녕하세요.
그새 몰라보게 예뻐졌다. 키도 많이 컸는걸? 아빠랑 잘 지내나 보네. 그늘 졌던 얼굴도 없어지고 제법 부잣집 따님처럼 귀티도 나네.
저 아빠랑 같이 왔는데.
아버님이랑?
안녕하세요. 정의 아비 되는 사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그동안 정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정혜가 요즘 애들 같지 않게 참 착하고 바르게 잘 컸어요.
제가 사업이 갑자기 힘들어져서 어떻게든 정상으로 돌려놓겠다고 여기저기 뛰어다니다 보니 정혜를 챙기지 못했어요.
네, 그러신 것 같았어요. 정혜가 밥 못 먹은 날이 더러 있었다고.
그런데 저를 대신해 정혜를 챙겨주시고 정혜가 잘못된 선택을 했는데 기회를 주셔서 정혜가 바로 설 수 있었어요. 정말 쉽지 않으셨을 텐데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정혜 아버님께서 바르게 키우셔서 그래요. 모든 아이들이 선택의 순간에 항상 바른 선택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용기가 필요한 건데 정혜는 용기 있게 참 잘 컸어요.
감사합니다. 아이를 믿어주시고 힘들 때 도와주셔서요. 진작 찾아뵀었어야 하는데 이제서야 와서 죄송합니다. 송구스럽지만 이제 다시 정상 궤도로 들어오니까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찾아뵙지 못한 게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다음 날. 너 지금 그게 무슨 소리냐? 그만한다니? 그새 민식이가 정신이라도 차렸다니? 아니요. 그런데 무슨 깡으로 그만둔다는 거야? 네 주제에 어디 가서 삼백 버는 게 쉬운 줄 알아? 또 시간이 많다, 돈이 적다, 그 소리 하려고 그래? 아니에요. 저 일자리 구했어요. 뭐? 그러면 당장 그만두겠다는 통보야? 그렇게 되었어요. 야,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여기가 식당처럼 오늘 그만둘게요. 그러면 그래 그만둬 할 수 있는 데가 있는 줄 알아? 어디서 못 배워 먹은 짓이야? 그럼 며칠 있으면 아르바이트생 구해지는데요. 구해질 때까지 며칠 봐드릴게요, 그럼. 뭐? 봐드릴게요, 그럼? 네 주제에 어디서 인심 쓰는 듯한 말투야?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거슬리게 행동하네. 그 돈으로 아르바이트생을 어떻게 구해? 열여덟 시간이면 두 명은 구해야 할 텐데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 돈이 두 배로 나가게 생겼네. 음. 네? 뭐라고요? 돈 아끼시려고 가족이다 뭐다 민식 씨 들먹이면서 지금까지 저 부려먹으신 거예요? 설마 설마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 쓰레기는 아닐 거라고 믿었어요. 어머님 정말 쓰레기보다도 못하시네요. 뭐? 아니 이년이 어디서 일 그만둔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껄이더니 미쳤나? 뭐? 쓰레기보다도 못해? 그게 시어머니한테 할 소리야? 그래도 제가 개똥보다 나으니까 그렇게 말한 거죠. 개똥보다 못난 년이었으면 그보다 더한 소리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도 그만 무시하세요. 그만둘 판에 제가 더 이상 어머니한테 잘 보일 것도 없잖아요. 어쭈? 너 막 나간 잔 거지? 너 같은 년 어디서 써주긴 알 줄 알아? 운 좋게 어디 붙어서 네가 지금 눈이 뒤집혀졌나 본데. 다시 와서 내 바짓가랑이 잡고 사정해봐라. 내가 널 받아주나? 미쳤어요? 내가 왜 진작 이 종노릇을 그만두지 못했나 지금 이 순간도 후회하는데 내가 내 발로 여길 찾아오게? 어머니나 나중에 저 찾아와서 아쉬운 소리 하지나 마세요.
몇 년 뒤. 자기야 왜? 나한테 할 말 있어? 어, 그게 아니고 어머니가 당신한테 말 좀 전해달래서. 어머님이? 당신 통해서 나한테 할 말이 있으시대? 나 원참. 내가 전화 안 받으니까 당신한테 전화했나 보네. 그래, 뭐라 하시는데? 한번 만나고 싶다고. 날? 왜? 그것까진 모르겠어. 자기 안 나올 것 같으면 당신 만난다는 소리 하지 말고 데리고 오라는데 어떻게 그래? 뭐? 어머님 만나는 거 속이고 데리고 오라고 할 정도야? 어, 그런데 그냥 말만 전하는 거야. 꼭 나가라는 건 아니야. 자기가 나 병원에 누워있을 때 시달렸던 거 뻔히 아는데. 그거 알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 뭘? 어머니한테. 어머니라고 말하는 것도 진짜 아깝지만. 어, 마음대로 해. 사실 나도 미련 있는 건 아니야. 그런데 같이 산 세월 때문인지 아니면 나도 모르게 마음속에 아쉬움이 있는 건지 매정하게 끊어내지 못하겠어. 그래? 그럼 나만 믿어. 어머님 어떤 말씀하시냐에 따라서 관계가 회복될 수도 있고 아예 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알았어. 개벌은 난 못 준다고. 관계 회복은커녕 마음의 상처나 안 받고 왔으면 좋겠다. 당신도 각오하고 가. 뻔히 좋은 소리 안 하실 텐데 나 진짜 여차하면 들이받고 다 끝내버릴 거야. 그렇게 알아. 그래, 알았어. 당신 마음대로 해. 내가 하지 못한 거 자기가 속 시원하게 해주면 좋지 뭐. 웬일이래? 자기가 나 살리고 내 뒷바라지 다 했잖아. 아버지 살아계셨을 때도 어머니 눈치 보느라 나 제대로 챙기신 적도 없어. 이제 세상에 내 가족은 자기뿐이야. 다음 날. 어쩐 일이세요? 다신 안 볼 것처럼 내쫓으실 땐 언제고? 내가 언제 널 내쫓았다고 해? 말이야 바른 말로. 네가 네 발로 하루아침에 나가겠다고 선언했지. 뭐라고요? 하루 열여덟 시간 부려먹으면서 고작 삼백만 원 준 게 나가라고 내쫓으신 게 아니라고요? 얘는 그게 몇 년 전인데 아직도 그 얘기야. 지난 이야기 하자고 보잔 거 아니다. 이젠 새로운 이야기, 우리 미래 이야기를 좀 하고 싶구나. 미, 미래 이야기요? 어머니랑 저랑요? 뭘 그렇게 놀라고 그러니? 왜? 사람이 달라져서 놀랐어?
그럼 안 놀래요? 어머님이랑 저 그렇게 살가운 고부 사이 아니잖아요. 막말로 민식 씨가 진짜 어머님 아들도 아니고.
예, 민식이가 왜 내 아들이 아니야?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은 아니어도 서류 뽑으면 떡하니 가족으로 나오는데. 설마 나 모르게 정리한 건 아니지?
서류상 가족이면 진짜 가족인 줄 아시네. 그래서 우리 미래 뭐 어쩌자고요?
내가 살아보니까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자식 생각나고 그래.
그게 무슨 소리세요? 평생 자식으로 인정 안 하다가 갑자기. 어머님 진짜 자식 있잖아요. 그 자식이나 챙기세요. 이제 와서 투명인간 취급하던 자식 사실 그게 아니었다 그런 소리 마시고요.
형석이 연락 안 된 지 오래됐어. 내가 어떻게든 혼자 버티려고 했는데 그, 그게 쉽지 않구나.
도련님이 왜요? 어디 가셨어요? 근데 뭘 버텨요? 어머님 편의점 잘 되시잖아요.
편의점 처분한 지 좀 됐어.
왜요? 장사 잘 되는 데를 왜 처분해요?
뭐, 모르겠어. 너 나가고 아르바이트생 두 명 뽑았는데 힘들다고 자주 바뀌더니 손님들이 조금씩 줄어들고 너 찾는 손님들도 종종 있고.
안 봐도 비디오네요. 그런데 도련님은요? 왜...
몰라. 편의점 안 되기 시작하니까 다른 데 투자하자고 가게 팔아 다른 거 하자더니 들고 사라졌어.
어이구. 그래서 그동안 투명인간 취급하던 민식 씨 생각난 거예요?
사지 멀쩡하면 내가 생각을 왜 하겠어. 다 나이 들고 병드니까 자식 생각나는 거지.
잠깐만요. 그 말 무슨 뜻이에요? 어머님 어디 아프세요?
나 얼마 안 남았대.
암이에요?
그래. 너도 나 죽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나중에 시간 지나면 못했던 거 생각나고 후회되고 잘해줄 걸 그러는 게 인생이야. 지금은 싫고 화나고 막 그래도 세월 지나면 별것 아니고 잘해줄 걸 후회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회 줄게.
나 원참. 그러니까 다 늙고 병들어서 하나밖에 없는 진짜 자식은 돈 들고 튀고 니년은 병들고 아프니까 시중들라는 거네?
뭐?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니, 니년? 니년이지. 막말로 니년이랑 민식 씨가 피가 섞이길 했어? 아님 잘해주길 했어? 한 집 살면서 투명인간 취급하고 한창 잘할 때 눈칫밥 준 건 남보다 못한 거야. 그래놓고 기회를 줘?
기회를 주는 거지. 나 죽고 나면 후회할 테니까 살아있을 때 잘하라고.
내가 왜 후회를 해? 후회는 니 년이 해야지. 마음 그따위로 쓰니까 암에 걸리는 거야. 알아? 심보를 고약하게 쓰니까 몸에 좋은 기운이 나만 하겠냐고.
너 지, 지금 내가 잘해보자고 찾아왔더니 무시하는 거야? 이년이 어른이 미안하다고 고개 숙이고 찾아오면 고마워요 하고 받아주는 거야. 집에 어른이 없어 못 배워도 유분수지.
이봐요 아줌마. 인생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다른 사람 좋은 꼴 못 보는데 어떻게 내 인생 좋길 바라요? 남의 눈에 눈물 흘리면 내 눈에서 피눈물 나는 거 몰라요? 내가 왜 아줌마를 도와요? 서울역의 노숙자를 도우면 도왔지.
왜 생판 모르는 남을 돕고 그래? 도우려면 가족을 도와야지.
족같은 가족 도우면 뭐해요? 차라리 남이 낫죠. 몇 년 전 삼각김밥 훔쳤다고 도둑년 취급했던 학생 기억나요?
누, 누구? 그 꼬질꼬질한 계집애? 네가 돈 줘보냈던? 그 애가 왜?
그애 아빠가 사업이 잘 풀렸대요. 저한테 찾아와 감사 인사하고 가게 하나 맡길 테니 잘 운영해보라고 해서 저 지금 가게 사장 됐어요.
뭐, 뭐라고? 아니 어떻게 그, 그런 일이...
그러니까 평소에 마음 좀 곱게 쓰시지 그랬어요. 그랬으면 제비가 물고 온 박씨를 당신이 받았겠죠. 최고급 시설에서 치료받았을 텐데. 뿌린 대로 걷었으니 남 탓 말고 남은 생이라도 속죄하며 사세요. 또 누가 알아요? 신이 불쌍해서 걷어줄지? 다신 찾아오지 마요. 죽었다고 해도 다신 보고 싶지 않으니.
예, 내, 내가 잘못했다.
그 후 남편 계모랑 호적 정리도 하고 아예 남으로 갈라섰어요. 살았는지 죽었는지 궁금하지도 않고요. 경험도 없는데 덜컥 대형 식당 운영을 맡아 걱정했는데 잘 이끌어주시고 진심으로 손님 대했더니 다행히 장사 잘 되네요. 제 인생이 언제 행복해질까 늘 기대했는데 이렇게 행복한 요즘 매일 꿈 같아요.